네 오늘 해볼 공포게임은 신칸센 영호라는 공포게임이고요 칠라스아트 공포게임 회사에서 나온 신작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렛츠고 어? 이 구역에는 이상현상이 없습니다 살짝 뭔가 8번 출구 게임 같은 건가? 어 깜짝아 놀래라 씨. 아 이렇게 문이 열리는구나 아, 죄송합니다 제가 열차 이런 걸안 타봐가지고 살짝 쫄았네요 어 진짜 8번 출구 같은건가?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그렇구나 근데 이상현상이 발견되면 돌아가달래요 칠라사트에서 8번 출구 같은 게임을 냈구나 오말걸수 있나? 안 걸어지네요 근데 뭐 딱히 뭐가 없는데? AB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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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よぎの d a b c a、d、あかんちゃか何してるのなチャリルちゃっこいそそうお兄さんもゲームをしに来たの僕、めっちゃ楽しみお姉ちゃんが起きないから暇なんだいくら待ってもすっごく待っても起きないんだもんでもお兄さんがゲームしてくれるからもう大丈夫ゲームのルールは知ってる 兄、いえ、ゲームインジと、もらす。あ、ゲームさっち、くっち、番組でさっそう。ルールはとっても簡単だよ。変わったことがあったら、戻る。簡単でしょゲームを下ろせる方法。それは。ゼロ号車まで行って、その先の運転室で、ブレーキをかけるだけ。トイレの車両は。変わったことは起こらないからね。もう一回説明する。兄を。けんちゃな、大丈夫。よかった。 자, 아토데, 맞아오네. 아이, 스마나이. 내가 룰을 잘 몰라서 너한테 신세를 졌네. 오케이, 가봅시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l e t 뭐 딱히 뭐다 비슷비슷한데요. 근데 진짜로 진지하게. 어, 얘가 그냥 룰을 알려주는 애다 보니까 그런 거겠지? 자 가보죠. 오! 방금이 정석인 거야. 방금이 정석이야, 방금이. 방금 그걸 기억하면 돼. 오, 근데 딱히 뭔가 바뀌었다라고는 생각이 안 드는데? 그러게, 맵도 진짜 크네? 완벽해. 가자. 다섯. 그치. 방금도 그대로였어요. 좋습니다. 여전히 자고 있고요. 허, 설마 이 팔짱 끼는 게 다른가? 아니면, 와이셔츠가 하나 더 잠궈져 있었나? 캐리어 색도 그대로. 어, 저 그대로인데, 다? 뭔가 바뀌었다라고 생각드는게 아예 없는데요? 가자. 4. 그치? 지금까지 잘 왔어요? 좋은데요? 와이파이, 치즈냥이. 어, 팔짱 바뀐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이유나 계속 자고 있고요. 이것도 뭔가 특히 바뀌었다고 생각이 들지가 않는데, 가자. 이거 맞아요. 그렇지 바뀐 게 없잖아. 맞고 맞고, 오, 근데 좀 어둡다. 이거 여기가 좀 특히 어두운데, 원래 안 이랬잖아. 가자. 이상 현상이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야. 그랬었어. 맞아. 이상현상이 있었어. 이것도 이상현상이잖아. 맞죠? 어, 조금 어두워. 밝기가. 어, 좀 어두워. 뒤편이 좀 어두워. 그쵸? 원래 아니랬는데? 좀 밝기가 좀 적당했는데? 이거 빼이다 그래 원래 처음부터 이 정도 밝기였다고 아, 뭔가 이거 이상해요. 그냥 이렇게 단순한 게임이라고? 아닐 것 같은데 뭔가 숨겨놓은 뜻이 있지 않을까? 알고 보니 그냥 그냥 가는 대로 다 정답인 거지. 아니 진짜 의심이가 내가 이렇게 잘할 수가 없어. 뭔가 좀 변한 게 없는 것 같긴 해. 어? 이럴 리가 없어. 여기 가서 엔진을 잠그면 되는거 아니야? 여기서 브레이크를 누르면 된대 브레이키를 근데 이 마지막까지 심리전 아닐까? 이것도 끝까지 낚시일 수도 있으니까 지켜봐 16이 형님 그대로 아 내가 봤을 때 가는대로 그냥 정답인거 같은데 느낌이? 이럴리가 없어 내가 이렇게 첫 회에 이렇게 잘한다고? 그럴 수가 없는데? <놀람> 잠겼어요. 잠깐만, 이 뭐야? 뭔 소리야? 오늘도 신칸센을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열차는 조금 전 접촉 사고로 인해서 안전 확인을 위해 정차 중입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언제 운행을 재개하기 안, 재개할지 안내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열차 이용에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Attention, please. Attention, we please. have stopped momentarily due to an injury. There is no plan for the train to stop at this moment. Please, excuse the delay. Excuse? Oh! Oh! 친구야? お兄さんすごいね。ボヤだけんごや？ゲスト？ちんちゃいる？成功したんだね。おお。な、いつまでっスト？キョロキョロしてどうしたの？もしかしてここが運転室になってるって思った？冗談はよしてよ。Éc? え？モルるんちょうをやったの？新幹線にはグリーン車があるんだよ。うん。じゃあね、運転室はどこでしょう？ それはねグリーン車の向こうだよ。僕が0号車の次って言ったって、0号車っていうのはグリーン車の0号車のことだよ。警視<何>。それはそうといい今度はさっきと反対、変わったことがあったら進んで。何しなかったら戻るんだよ。はぁ、ケおるね、いちんちゃろ、いごし 괜히 좋아했네. 나첫해깬줄 알고 이거 유튜브 올라가면 어떻게 해야 되지? 존나 꺼덕대야지 했는데 3가에 맞아 오호! 오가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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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뭔 개소리야 오번 틀리면 괴물이 오온다고 오호! 언니오응원하 오호! 어아 오호! 오호! 어? 아 제발 형 뒤에 뭐 이런 말 하지마 야 걱정하지 마. 형이 다 해줄게. 형이 너희 집까지 데려다줄게. 어나이 이상한데. 지금 여기서 바뀌는 건 없잖아. 그래. 신경 쓰지 말고. 우리는 할 게는 하자, 할거 하자. 더리즈 게임을 세요 간발에. 자, 만나네. 아, 화이트. 네. 아, 난데모나이. 너뭐 숨기고 있지? 야. 어? 이 눈피한다, 임마? 자, 16호에 블루스크린 여자. 어. 헐, 고우시다. 10... 아! 아니, 뭐야, 씨? 스네이프 교수가 왜 여기 있냐? 아니, 열차 잘못 타셨는데요? 여긴 일본, 일본으로 가는데? 인데 호가타 아닌데? 여기가, 사, 사에, 할아버지가, 이렇게 하고 있다. 이상현상이 없으면 뒤로 가달라. 잠깐만, 님들아, 그, 개, 꼬맹이가 그랬잖아. 이상현상이 있으면 앞으로 가라 했지. 근데, 솔직히 사람 눈이 이럴 수가 없잖아요. 이게 이상현상 아님 아니, 어떻게 사람 눈이 이러냐고. 렛츠고!

어느 그레이 곳간에いるのだ. 한 세시 이십분에 샀으니까. 3 0분 됐긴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레시노나가네 너네가니 왔다가. 네 만났죠. 솔직하게 얘기하자. 이 할아버지 다 알고 있는 것 같아. 설에와 이 것도 감시됨. 왕아 할너 승그랬다 간사증한. 이 몸에 뛰어난 관찰력과. 84년에 살아온 경험에서 말해보자면 뭐라 했하진짜인간것어 잠깐만 이 할아버지 84년 동안 이 게임 한거 아님? 로나다한 눈에 인간인지 아닌지 알수 있는 즉이 몸의 결론은. 결론은 양복차림의 인간은 믿지 말라라는 i そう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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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할아버지 선발때에요 내가 봤을 때는 이 할아버지 선발때인데 84년 동안 이 게임에 갇혀서 게임을 하고 있는 거에요. 베타 테스터가 아니, 이 정도까지 잠깐만. 방금이 7인데, 또 7이네. 아, 이상현상이 없었네. 그러면 저 사람 눈은 원래 그대로인 거네. 1 6의 블루 스크린 여자, 여기에 스네이프 교수, 이 할아버지 그대로고요. 이상 현상이 없어. 그래서 돌아가야 돼. 일단, 일단은 돌아가. 이게 맞아. 다음, 이제 분리스크린. 어, 유나, 원래 구렛나루가 원래 이랬나? 원래, 어, 잠깐만, 원래 웃는 상이셨나? 그랬다고, 원래, 원래 호감상이셔 스네이프. 어? 야 이거 이상하다 애들 다, 다 웃고있다 이거 잠깐만 애들 다 웃음병에 걸렸어 아니야 원래 안웃고있어 안 잠깐만 그러면 이 할아버지도 설마? 웃고있다 이거 앞으로 가야돼요 이거 앞으로 가야돼 다 웃고있어 애들 다 웃고있네 아니 뭔가 기분좋은일이 있었나 보지라 하지말고 MBTI F인거 티날필요없잖아 가야돼 가야돼 그렇지? 이 누나, 벌로 와봐? 원래 정색하는 도시 여자라고 이상 현상이 없다. 이상 현상이 없어. 가자, 이상 현상이 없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야. 그렇지? 하고 여기 메이플 하는 누나, 아 메이플이래. 컴퓨터 자판 치는 누나? 스네이프 그대로고요. 어, 이, 형, 이 형님, 좀 적극적으로 손을 안 올리는데? 갑자기? 오케이, 돌아가자. 이상현상이 없었어! 덤벼! 오케이, 이겨냈고, 이상현상 생겼죠? 다시 돌아가요. 사파리, 사파리 하긴 했죠? 이상현상이 있을 때 앞으로 가야 되잖아, 맞다. 이상현상이 있을 때 앞으로 가야지, 맞아. 헉, 큰일 날뻔 했다, 잠깐만. 이분이 꽃으로 바뀌었네? 그럼 스네이프 교수는 뭘로 바뀌었는데? 나무가 되셨네? 아! 네, 오니 산. 아 왜? 복. 우리 이기. 왜 그러냐고 거기서 너왜 여기 있냐고? 믿어 그냥 형 믿어. 너는 그냥 누나만 생각해. 미래에 처형될 사람이니까. 점점점. <laughs> 맘에 안드냐? 어? 초록색은 앞으로 아니 아 왜그러세요! 아, 돌겠네? 아, 스네이프, 이 개, 이씨. 개 놀랬잖아, 이씨. 돼요? 아니 뭐야 아니 씨발 뭐, 아 일단 이상현상이야 1이 누나 왜안 움직이냐 누나 바나나 우유

오! 오! 오 손이 막 왔다. 잠깐만, 이거 앞으로 가야겠지, 앞으로 가야겠지, 앞으로 가야겠지. 끝났다. 님들아, 이게 끝일까? 이상현상이 없기 때문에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닐까? 지금 이상현상이 없어. 아, 갑자기 갑툭이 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어! 아 잠깐만 아씨 미치겠네. 어? 아개이0 진짜로 씨. 뭐야? 아니, 해치웠나? 아, 잠깐만. 아, 무서워서 찌름 못 돌리겠어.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이긴 거 같아. 내가 이겼어. 아, 눈 보고 싶 나가면 돼요? 어, 엔딩이. 깼어. 별거 없네요. 그냥 이게 근데 엔딩이 몇 가지 있는 거지? 그 도전 가지랑 보자. 어, 엔딩 2가 있다. 여기서 님들아. 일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 일로 안 가고 일로 가 여기 근데 그 재민이 구해야 될거 아니야 와 분위기 왜 이러냐 나 왔어 저기요 누나 저랑 사귀어요 ]なるほど. 나름 도나로뭐도뭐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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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でもこの列車を止めることができてループもしなくなったってことですよねはいど,どうしてうーん何ああ,あ,あなんか違和感記憶がない君の名前はこの列車に乗った覚えはないんですけどなんなんだ

6しくじな。どんせんずちっちょむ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こに来る途中にナオキはいましたかね直ナオキ、ナオキくんはったよ。ナオキは普通車側にいるはずですね。よしよしここから出ましょうはいあ、でも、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な、なんだどうしてよく考えたら。 次にここにまた誰かが来る可能性がありますよね。そんなことになったら可愛そうです。この列車をどうにかした方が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もうひょんみょんはじゃあもう、それが違うかなもうひょんみょんはもう、ループする列車。アニメか何かで、おおハンモイルチャーキミョレカラーあ 思い出しマッチ何かの番組で2人で反対方向にすごいスピードで走ってループを壊してました。何そんな,っないもうねにんでここねどうですかいや、列車はもうループしていないですもん、ね。これ、くんなそう。ブレーキを踏んだらループしなくなったんですよね。ああ、だったら一緒に発車させたらどうですか両端から。 저는 보통차 쪽으로 그 가도 될 에? 다시 그린으로 가라고? 이거 개소리요 이거 꿍꿍이가 있다 보니까 봐봐 지금 얘내눈안 맞춰요 지금 눈이 살짝 오른쪽으로 간다? 아니요 제가 보통으로 갈게요 그 어? 그러실래요? 당황 탔으면서 존나 태어난 척하네 당황 잖아 솔직하게 당황 탔잖아 의 弟は多分普通車側にいると思うんです。これ、동생、동생을그거할게弟を任せることになってしまうんですけど。でも、列車を止めることができたんですもんね。ちょお疲れさまでした。ジンジャロー、お疲かりまでした。では、私の弟、ナオキのことは任せます。はい。一緒に頑張りましょう。はいと、すまない。急ぎましょう。 하얗고 하얗고 마다 고노레샤가 웁기다시 되지 마오마오니 버버 나 쳐다본다 어? 나 쳐다본다 하니까 갑자기 고개 돌린 거 봤죠 이 수상합니다 미련이 남아요 애가 미련이 남, 미련이 남나 보네. 이렇게 가면 나를 못 죽이니까, 나를 여기 열차에 못 가두니까. 어, 야, 조았다 이거 잠깐만. 야, 근데 여기가 안 열려. 나오키콘! 나 몰라, 가봐. 침착해! 침착해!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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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줘! 아, 또해 빨리 가망 가. 어, 난다. 도시대, 나니, 나니, 오마이갓. 와, 풍경 뭐야? 인스타 감성 씨, 잠깐만. 아, 대기 타고 있는 거 아니야? 왜문반만 열려. 원래 이랬나? 어? 문이 안 열립니다. 잠깐만. 이거 비상이에요. 문이 안 열려요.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린다니까? 기차가 움직이니까? 아. 그렇긴 한데. 어? 나오키 군. 언니상, きた다だ 어, 왔대다요. なオきおにん、だお姉ちゃんお、おにいたんだねお、なおねナさん、無事でよかったお兄さん、僕はいう大丈夫だよ素おらしさん、いそうだにお兄さんも<お>、も一緒に来るん、おにいさん、おにいさん、おにいさん、おにいさん、そにいさん、おにいさん、おにいさん、ンよないさん、おいいいさん、いさん、おにおにいさいん、おいん、

야 잠깐 아 씨. 으! 으! 어 뭐야? 니까 정신이 드셔서 다행이에요. 에? 나니? 바닥에 쓰러져 있었다고요? 저가요? 으! 으! 머리가 도시대. 의사 선가 있다. 어 의사 선생님이셨구나. 가루이. 静脈血栓塞栓症でした。いわゆるエコノミクレスチーエコノミー症ですね。体を横にして足を上げることでよくなったようです。本当に良かったですね。この方は命の恩人と言っても過言じゃないです。 列車が止まっているせいで。車が 멈춰 있는 바람에 구급차도 부를 수 없어서 정말 큰일 날뻔했거요数分 사고 열차가. 하 아, 죄송해요. 그 사고 때이 열차가 오랫동안 멈춰 인명 사고가 일어났다고? 오? 어? 잠깐만. 뒤에 분 누구세요? 쓰레시버스. 업무 연락입사고는 젊은 여성과 소년이 巻き込まれていることが確認されました。 아니, 뭐야? 뭔 개소리야? 에 뭐야? 아니, 안 돼. 누나 나오키 쿤, 어디로 가는 거야?